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벽 은혜 주시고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먼저 예배하며 오늘 하루를 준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치르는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오직 순종의 자리에 서게 하시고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아 우리가 치러야 될 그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새벽마다 주시는 우리 주시는 새벽 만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 자신을 비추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못 정렬된 모습이 보인다면 그 말씀을 그대로 삶에 적용하여 바르게 정렬하는 은혜도 오늘 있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스가랴서 오 장 보겠습니다. 오늘 스가랴서는 하나님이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좀 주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예수님 모습을 보면서 너희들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다. 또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이 회복될 것이다. 회복에 대한 비전, 또 대제사장이 더러운 옷을 깨끗한 아름다운 옷으로 벗겨주시는 계속 회복에 대한 비전. 두 번째 환상, 그 네 뿔과 대장장이도 악인들은 심판하고 괴롭히는 자는 심판하고 너희들을 구원하겠다는 다 회복에 대한 말씀이었어요. 그죠?
그 회복의 비전을 그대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을 회개하고 받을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만일 하나님은 그런 회복시킬 계획이 있어요. 여러분을 향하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회개치 않고 내가 계속 삐뚤은 길로 가고 있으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수 없잖아요. 자, 오늘 그 환상은 그렇게 이해를 하십시오. 오늘 여섯 번째 환상과 일곱 번째 환상을 보여주는데 이 여섯 번째 환상, 일곱 번째 환상, 심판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는 이유는 이것 회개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라는 것이죠. 제가 여러 번 말씀했습니다. 이 새벽에 일어나 예배하는 여러분들 굉장히 귀한 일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뭔가 우리들 문제 때문에, 우리들 불순종 때문에, 우리들의 어떤 죄 문제 때문에 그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막혀 있다면 그 막힌 돌을 드러내서 뽑아내야 되잖아요. 오늘 그런 말씀으로 이 스가랴서 오 장 말씀을 주목하여 살피시기 바랍니다. 자, 오 장 일 절 보니까 내가 다시 눈을 들어본 적 두루마리가 날아간대요. 어제 우리는 계시록 말씀 십 장 말씀을 했어요. 그 계시록 말씀은 손에 사도 요한에게 가져온 힘센 천사의 그 두루마리가 손에 그 펴인 채로, 말씀이 열려있는 채로, 봉함된 말씀이 아니라 펴놓인 두루마기를 사도 요한에게 전달했다. 이것은 더 이상 봉함되거나 봉인된 책이 아니라 모두가 알아야 될 말씀이니까 너는 이 말씀을 이제 갖다 묻고 네가 가서 온 백성들에게 이 예언 심판의 말씀을 전하라. 그게 계시록 십 장 말씀이었어요. 그죠? 펴져 있다는 이야기도. 여러분, 두루마리도 예전에 성경 두루마리로 말아져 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잠겨 있는, 말아져 있는, 그래서 무슨 끈으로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두루마리 책이, 성경책이 길게 날아가고 있다는 것은 펴진 채로 날아가고 있다는 이야기들. 펴진다는 것은 두루마리가 이렇게 둘둘 말린 것이 아니라 펴졌다는 것은 한 절 한 절 한 절 이미 그 말씀을 그 백성들에게 전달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성경책이 이렇게 딱 닫혀있는 성경이 아니라 이 성경책이 열려졌다는 것은 이미 이 말씀이 전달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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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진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두루마리가 지금 다른 쪽으로 날아가고 있다는 것은 너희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너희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너희들에게 이렇게 말했는데 너희들이 이 말씀을 거부하니까 이제 말씀이 도망간다는 것을 날아가는 두루마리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 담임 목사를 통해서 또 귀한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계속 선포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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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말씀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는데 내 기준으로 내 고집으로 내 주장만 하고 있으면 더 이상 그 말씀이 공급되지 않고 말씀이 나에게서 마치 날아가는 두루마리처럼 날아간다는 것. 말씀이 나에게서 도망가는 것은 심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자꾸 말씀해주고 또 말씀해주고 또 말, 누구에게 자꾸 말씀해줄까요? 말씀을 말씀으로 받는 사람은 또 말씀해주고 또 말씀해주고 또 말씀해주서 그 말씀의 사람이 되게끔 계속적으로 말씀을 공급하시거든요. 근데 말씀을 줬는데 펴진 채로 그 말씀이 날아간다는 것은 너희들에게 말씀을 전달했는데도 너희들이 이제 말씀을 거부하니 나 말씀이 너희들에게서 도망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모스서에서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나중에 말씀이 도망가니까 말씀을 찾아서 아무리 찾아다녀도 말씀을 만나지 못해서 가란 상태. 그게 말씀 기근 상태라고 그래서 그죠. 자, 오늘 새벽에 이 오 장 일 절에서 나에게는 말씀이 지금 도망가고 있는가? 계속 나에게 그 말씀이 찾아와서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셔서 나를 말씀의 사람으로 세워가고 있는 단계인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오 장 일 절 말씀의 거울로 스스로를 비춰봐야 돼요. 말씀은 도망갈 수도 있고 계속 찾아올 수도 있다. 여기는 불행하게도 말씀이 도망가더라, 펴진 채로 도망가더라는 거예요. 이 절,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냐 하기로 날아가는 두루마리. 두루마리가 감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펴진 채로 이렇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이십 규빗이고 너비가 십 규빗이나 됩니다. 여러분, 성경의 이 숫자는 그냥 아무렇게 기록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누가 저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저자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긴 길이가 이십 규빗, 너비가 십 규빗이래요. 여러분, 왜 저렇게 표현해 놨을까요? 제가 참고를 해놨죠. 저 길이가 이십 규빗이 되고 너비가 십 규빗 되는 크기는 바로 성전의 성소 앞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장소가 주랑, 그 주랑에서 제사장들이 말씀을 선포하고 읽어주는 장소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성전에서 제사장이 나와서 말씀을 읽어줬지 그 크기만한 두루마리 환상이 날아가듯이 보인다는 것은 더 이상 너희들에게 말씀을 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경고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지금 이 길이가 이십 규빗, 너비가 십 규빗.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그래. 여기가 바로 너희들이 말씀 듣던 그 주랑 크기하고 똑같다. 열왕기상 육 장 삼 절에 나오는 크기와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거기서 나의 종들을 통하여 제사장 돌라 너희에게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전했는데 너희들이 그 말씀을 거부하니까 이제 그 말씀이 너희에게서 도망가는 것이 날아가는 두루마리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삼 절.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에 내리는 저주라. 이 저주가 하나님이 약속한 그 저주라는 거. 우리 예수님도 하마시아, 하마시아, 그분이 그 메시아다 하듯이 여기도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그 저주, 신명기 이십팔 장에 임한 그 저주가 너희들에게 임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에는 그 축복도 있고 그 저주도 있거든요. 하나님이 순종하면 이렇게 복을 준다고 하는 그 축복도 열거해 놨지만 불순종했을 땐 그 저주가 임한다고 하는 그 저주도 그대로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것이 임한대요. 도둑질하는 자는 이쪽 글대로 그들이 끊어지는 저주를 받을 것이고 맹세하는 자도 저쪽에 기록된 글대로 그들이 끊어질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도적질과 맹세 두 가지만 했지만 도적질은 뭘 상징하냐면 십계명 중에서 인간계명, 대인계명, 오계명부터 십계명을 다 총칭하는 대표로 지금 기록한 거예요. 그리고 맹세하는 자는 대신계명, 하나님에 대한 계명, 안식일이라든지 뭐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다든지 그런 이야기들을 일 절에서 일 계명부터 사 계명, 우상 섬기지 말라는 거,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는 그것을 대표하는 것이 거짓. 하나님께 거짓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 계명을 어긴 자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저주가 임할 것이고, 인간관계 계명을 어긴 사람들, 살인하는 사람들, 도적질을 하는 사람들, 간음하는 사람들, 거짓 증거하는 사람들, 부모 공경에 실패하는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도 그 기록된 대로 저주가 임할 것이다 이 말이죠. 자, 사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다. 자, 여러분, 축복도 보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저주도 보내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고 약속의 하나님이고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하나님 이미 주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행하시는 분이거든요. 여러분, 요엘서에 막 메뚜기 재앙, 황충재앙, 넛재앙 계속 군대가 와가지고 다 깔아먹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죠? 내가 보낸 큰 군대라고 그래서, 그죠? 내가 이유가 있어서 메뚜기를 보냈고 메뚜기까지도 깨닫지 못해서 황충을 보내고 황충을 깨닫지 못하고 넛을 보내고 이렇게 내가 계속 보낸 군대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어떤 일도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일으키는 일들이거든요. 그때 빨리 모든 것은 주님이 하셨다. 우리 늘 고백하고 있잖아요. 아, 하나님이 지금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뭔가 깨닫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치로 턴하기를 돌아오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북평 군대도 보내고 하나님이 이 저주조차도 보낸 이유는 회개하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은 그 징계 심판을 받고 그대로 주저앉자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깨닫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라고 깨닫고 돌이켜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겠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우연히 일어나는 일로 생각하지 마시고, 아, 하나님이 저 사람을 나에게 붙여서 나를 훈련시키구나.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나를 훈련시키길 원하시구나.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순종하지 못했던 것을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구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고 사건도 사용해서 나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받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회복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하나님이 하신 일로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이 나쁘다고 생각하고 그 사건과 일이 나쁘다고 해버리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해결책이 없는 것이죠. 그죠? 분명히 사절에 보니까 나 하나님이 이것을 보냈더라. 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고 약속의 신실한 하나님이니까 축복도 말씀하신 그대로 저주와 심판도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보내신다니. 여러분 성경에 여기다 치우쳐놔야 돼. 내가 이것을 보냈다. 내가 이것을 보냈다. 이것은 내가 한 일이다. 그래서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들을 적절히 징계해서 징계가 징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회복되기를 원한다. 왜? 나는 너희들을 회복시킬 계획이 있는데 너희들이 계속 이 상태로 살면 너희를 회복시킬 수 없다는 것이죠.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의 나무와 돌과 아울러 모든 것도 다 불태우라 이렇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보낸 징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낸 심판이라는 거예요. 왜? 말씀을 거부하고 말씀을 계속 말씀해서도 그 말씀을 듣지 않고 내가 교만하게 나의 주장과 나의 고집만 고집하니까 하나님이 이제 어떤 징계를 통해서라도 깨닫게 하시고 그것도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그 사람에게 소망이 없죠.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돌이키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니까. 자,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를 눈으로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자, 사 절까지는 날아가는 두루마리, 말씀이 도망가는 모습, 이 심판과 저주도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그것을 깨닫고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오 절부터는 속이는 저울, 에바라고 하는 것은 저울이거든요. 그 속이는 저울 속에 갇혀진 여인의 환상을 보여줍니다. 네가 무엇을 보는가 하니까 육 절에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에바라는 것은 저울 같은 거거든요. 근데 그 저울이 그 당시 그 사람들은 아까 도적질 한다고 그랬잖아요. 누군가를 속여서 작은 저울을 가지고 정량 무게를 달아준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돈을 뺏는 사람, 그게 도적질 하는 거라는 게 쉽게 말해서 속이는 저울을 사용하는 거. 오늘날도 만일에 어 지금 이 추석절인데 뭐 고기를 사러 갔는데 정육간에서 저울을 좀 잘못 조작해 가지고 육백 그램을 팔아야 되는데 저울을 조작해 가지고 사백 그램만 주고 이백 그램을 챙기면 그 사람이 바로 도적질하는 것이죠. 지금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탐심과 자기 욕심 때문에 누군가를 속이는 저울, 에바라고 하는 속이는 저울을 사용해서 너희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거, 그게 바로 말한 도적질이다, 이렇게 말해요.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렇게 산다는 게 자기 유익과 자기 욕심과 자기 이익을 위해서 상대방을 속이고 상대방 것을 뺏고 하는, 하나님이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구별되어 살기를 원하거든요. 오히려 나눔에 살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살기를 원하고 원수조차도 사랑하면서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친 교훈인데, 그들은 한 형제끼리, 이스라엘 백성들끼리도 서로 속여서 그들에게서 돈을 탈취하고 뺏는 그 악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다는 것은 마치 더 많은 이익을 차지하고자, 더 많은 돈을 얻고자 그렇게 속이는 저울처럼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이 백성들이 이러하면 내가 저들을 어떻게 회복시키겠는가? 나는 지금 성전, 여러분 지금 이때가 언제라고요? 여덟 가지 환상을 보여주는 때가 십일월 이십사일 성전 공사를 시작한 지 이제 오 개월 되었을 때예요.
성전 공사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짓겠다고 그들이 성전 짓는 열심은 내고 있지만 뭐 하고 있다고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마치 날아가는 두루마리처럼 말씀이 지금 도망가는 그 상태가 돼버렸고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죠? 성전을 짓고 있는 그들이 자기가 더 많은 이익을 얻고자 누군가를 속이는 일을 하고 있으니 이거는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너희들에게 성전도 건축하고 이제 예루살렘 성도 회복시켜주고 너희들 이스라엘 공동체를 내가 회복시켜서 너희들을 살릴 것인데 너희들은 그 안에서 죄악을 범하고 있고 속이고 있고 서로 속여서 서로 속여서 더 많은 것을 차지하겠다고 그러고 있고 주신 말씀은 받아들이지 않고 그 말씀이 도망가게 하는, 그래서 저주가 임하게 하는 이런 삶을 사니 어찌 내가 너희들을 향한 그 회복의 비전이 이루어지겠나 이 말이죠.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다. 이 에바 가운데는 한 여인이 앉아있다는 것은 그 에바 저울 속에 한 여인이 갇혀있는데 이거는 하나님이 징계하는 모습이죠. 네가 속이는 저울이니 속이는 저울 속에 너희들이 갇혀 있어야 된다고. 근데 이 여자가 그 납조각이 둥근 조각으로 뚜껑을 딱 막아놨는데 그것이 살짝 들리니까 그 에바 속에서 나오려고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조치하는지 보십시오. 팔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이는 악이라. 이들은 지금 악을 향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그러므로 그 여인을 그가 살짝 뚜껑이 열릴 때 나오려고 그러니까 그 속이는 저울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작을 탁 닫아서 완전히 닫아서 그 속에 갖추더래요. 왜 그럴까요? 네가 속이는 저울처럼 살았으니 너는 속이는 저울에 갇혀서 내가 보내는 심판의 장소에 보낼 예정이니 그 속에 갇혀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심판의 장소에 보내겠다는 거예요. 빨리 회개하고 거기서 뚜껑이 열고 나올 수 있게끔 그 조치를 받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라도 회개하고 삭개오처럼 예수님 만났을 때 그가 회개하잖아요. 내 재산의 절반을 내놓겠습니다. 속이는 것이 있으면 내가 이렇게 갚겠습니다. 그가 회개하면서 삭개오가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그죠? 지금 이 에바 속에 갇히는 것이 영원한 징계가 아니라 너 그 속에 갇혀있어. 그 다음 단계는 내가 너를 심판의 장소, 저 시날 땅으로 보낼 것인데 그 안에서도 회개하고 거기서 나오라는 것이 하나님이 일차적인 조치죠. 자, 구 절입니다. 내가 눈을 들어본 적 두 여인이 나오는데 여기서 두 여인은 아까 에바 속에 갇힌 여인은 속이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습이고 이건 두 여인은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천사의 모습을 사람 모습으로 표현했습니다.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다는 것은 신속하게 하나님 일을 수행하는 그 천사의 날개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다는 것은 바람이 불듯이 신속하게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천사의 모습을 두 여인 모습으로 했습니다.
그 에바를 그들이 들고 어디로 가느냐면은 어디로 갔냐면 십 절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나님은 그 에바 속에 갇힌 여인이 회개하고 다시 뚜껑이 열려서 거기서 나오기를 원하거든요. 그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거든. 하나님이 일차적 징계는 어떤 문제를 일으켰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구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깨닫고 거기서 회개하고 나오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회개하지 않고 계속 그 죄악을 이어간다든지 하나님 하신 일을 원망 불평하든지 회개로 연결하지 못하면 결국 그 끝은 어디로 가는 것이죠? 영원한 심판의 장소 지옥까지 가고 말잖아요. 지금 여기도 어디로 옮겨갑니까 하니까 그가 내게 이르되 그러니 시날 땅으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집을 짓고 있는데 그것이 준공되면 그것이 준공되면 그것이 거쳐서 시날 땅 그들이 갇힐 감옥에 갇히게 될 것이다. 신약적으로 말하면 지옥에 던져 넣겠다는 것이 쉽게 말해서. 이 시날 땅이 뭐죠? 하나님을 대적하던 바벨론, 바벨탑을 쌓던 그 장소가 시날 땅이죠. 여러분, 바벨탑 쌓으면서 뭐 했죠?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자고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하나님이 그 바벨탑을 허물어 버리잖아요. 온 땅의 언어를 하나 되지 못하게 언어를 다 이렇게 혼잡하게 만드신 것이 바로 시날 땅 바벨탑 사건이거든. 바로 하나님이 심판한 장소로 보내는 것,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천국 지옥은 지옥으로 던져넣는 것, 그것이죠. 그죠? 시날 땅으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집을 예비하고, 여러분 우리들을 위해서 천국 집도 예비되고 있지만 악인들이 갈 지옥집도 지금 예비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것이 완성된 상태는 언제 완성됐지? 최종적으로 천국과 지옥 그 심판이 확정될 때 천국에 갈 사람은 우리 주님이 지어놓은 그 집으로 올라갈 것이고 지옥으로 떨어질 사람은 그 처소에 머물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기 전에, 천사들이 그들을 운반하기 전에 뭐 하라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그 악에서 탈출하면 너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회복의 비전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스라엘을 이렇게 회복시키고 예루살렘을 이렇게 회복시키고 더러운 옷을 입었던 제사장을 이렇게 회복시킨다는 거 내가 말해 주지 않았느냐. 회복이 하나님의 본심이다. 그러므로 이 계획을 받는 사람으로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로 돌아오라. 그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은 회복의 비전을 주시되 아직도 뭔가 돌아오지 못한 그 사람들에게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통해서 경고하시고 에바 속에 갇힌 여인을 통해서 경고하시면서 우리 모습을 살피기를 원하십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우리 가정을 향하신, 우리 교회를 향하신, 이 도시와 대한민국을 향하신 하나님의 회복의 비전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이 새벽 말씀에서 답을 찾게 하시고, 우리가 그곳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달려가서 바르게 정렬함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축복과 하나님 계획하신 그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며 그 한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오늘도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기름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중보하며 하나님께 헌신하고 있는 이 땅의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 듣게 하시고 들었다면 우리 삶에 그대로 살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수정하고 교정해야 될, 우리가 고쳐야 될 것이 무엇인지 보게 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스스로 교정하고 우리가 스스로 수정하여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정렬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